정말 재미있고 저희 반만 뽑혔다는 게 자랑스럽습니다.
밖에 나가서 영상을 찍는 거입니다.
재미있고 벌써 거의 끝나간다는 게 아쉬워요.
카메라로 사진 찍고 선생님과 이렇게 재밌는 수업을 하는 거예요.
영상을 촬영하고 유튜브에 올리는 것이 재미있었기 때문입니다.
그중에 제일 하고 싶은 건 유튜버입니다.
그 축구하는 영상을 찍는 게 제일 재밌었습니다.
아주 재밌어요.
어떤 것이 재밌었어요?
찍고 편집하는 거.
편집이랑이요, 카메라 수업을 알려주신 게 재밌었어요.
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서 도움이 되었습니다.
카메라에 대해 더 잘 알게 됐습니다.
일상이랑 요리랑 그냥 브이로그 찍는 유튜버요.
여러 가지 편집 같은 거 배워가지고 즐거웠습니다.
카메라 수업 너무 재밌고 유튜브에 올리고 그런 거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.
선생님들 수고하셨고요. 다음 기회에 또 만나고 싶어요.